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우리 교회 로비인데요. 아나바다 조이 마켓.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좋은 물건들을 혹시 쓰지 않는 것들 그냥 이제 집에만 남겨두지 말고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환경도 생각하고요. 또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취지에서 아나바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조이 마켓, 기쁨의 마켓이라고요. 개장했습니다. 지난 주일에 개장해서 한 달 동안 한번 시범적으로 운행해 보려고 계획했는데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아주 장터가 뜨겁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마음들 함께 담아서 좋은 곳에 흘러갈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우리 이 조이마켓을 위해서 기부해 주시고, 또 내가 꼭 필요한 것들, 아, 이게 참 필요했었는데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여기서 겟 하셔서 얻어가셔서 함께 기쁨을 나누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는 계속 앞으로 더 좋은 계획들, 또 좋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우리 함께 기쁨을 나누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큰 은혜의 시간, 우리 속회 예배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 마주 없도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맘 그의 피 예수 예수 믿는 것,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고 아멘. 아비 받고 영생하고 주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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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함께 계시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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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제7장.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누가복음 6장 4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믿음으로 그의 행실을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백부장의 행동, 행실에 대해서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이방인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 어떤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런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면서 감격해 하셨습니다. 이 백부장처럼 칭찬만한 들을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가기를 원합니다. 첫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병든 자를 고치는 능력이 예수에게서 나와 사람들을 낫게 했습니다. 이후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가셨을 때 그 지역에 주둔하고 있던 백부장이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백부장에게는 병들어 죽어가는 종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아끼는 종이 병들자 유대인 장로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도움을 청했습니다. 종은 주인이 자기의 편의를 위해 마음대로 이용하는 그야말로 무가치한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에게 그 종은 질병에서 꼭 구해주기 위해 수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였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도움을 청한 것은 자신보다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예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함으로 세상에서도 칭찬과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둘째, 말씀의 권능을 확신해야 합니다. 백부장은 집에서 멀지 않은 곳까지 오신 예수님께 친구들을 보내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라고 요청했습니다. 앞서 장로들은 예수님께 백부장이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실 만한 자격이 자신에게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한마디 말씀만 해달라고 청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접촉하거나 겉옷의 가장자리라도 붙잡아야 병 고침 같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말씀의 권능을 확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멀리서도 종을 고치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렇듯 말씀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육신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권능이 됩니다. 셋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백부장의 말에 병사들이 복종하듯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종의 병도 복종하여 떠날 것이라는 그의 말에 예수님은 오히려 놀라워하셨습니다. 유대인 장로들은 회당을 지어준 백부장의 공적을 칭찬하며 예수님께 치유해 주시기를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에게서 찾아본 적이 없다며 그 백부장 믿음 그 자체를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 백부장에게서 예상치 못했던 믿음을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자신의 공로와는 상관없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신다라고 하는 믿는 전적인 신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믿음장인 히브리서 11장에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성도는 긍휼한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며 겸손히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백부장의 믿음처럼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이런 믿음, 큰 믿음, 하나님 주신 믿음의 능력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주님 사랑합니다. Lord, we love you. Lord, we love you. Lord, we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두 손을 높이 들고 나갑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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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은 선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거룩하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하십니다. 함께하십니다. 새 힘을 주십니다. 회복시키십니다. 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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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시간 영광의 박수를 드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가정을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간구하옵나니 우리에게 큰 믿음 주셔서 오늘 말씀처럼 백부장의 믿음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만 하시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참으로 믿고 따르며 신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큰 믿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께 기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없는 자같이 살지 않게 하시고 믿는 자가 되어서 믿음의 본을 보여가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에 합당한 상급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드리며 드려지는 예물 위에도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능히 채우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서원을 내 삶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다 갚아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께 의탁하고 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정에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